그랑사가 다이아 삼만 개 뽑기 영상입니다. 먼저 삼천 개 뽑기 갑니다. 자, 떨리는 순간입니다.
떠나는 길인가요?
가자.
어?
아, 원래 여기서 고양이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좋은 게 뜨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. 어, 보자 보자. 어, 여기서 원래 또 휘황찬란하게 이렇게 또 뭔가 해줘야 되거든요? 좀 이따 나오니까 한번 보여주세요. 뭐 나오나? 아, 이거 파란색이면 안 뜬다. 안 떠요. 좋은 거 안 떠요. R, 에스알? 끝났네. 아, 아, 에스알 하나 더 나왔네. 그래도 에스알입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. 이번에는 만 이천 개입니다. 아, 만 이천 개니까 좋은 게 하나쯤은 나오겠죠? 나올 거예요. 물론 씨비티이지만, 씨비티이지만 그래도 좋은 거 뜨면은 기분은 좋으니까. 어? 고양이다. 어? 여기서 뜨나요? 방금 고양이가 클릭했단 말이에요? 아, 뜨나? 좋은 거 뜨나? 모르겠어요. 어? 어? 어, 금색. 근데 금색보다는 분홍색이 더 좋은데.
우와!
근데 이번에는 뭔가 좀, 뭔가 나오나요?
고대의 유물이 손에 나오시...
에스알. 아, 에, 안 나왔네요. <laughs> 아, 뭐야. 괜히 기대만 줘. 받는 데미지 삼십오 추가 감소 사십 퍼센트 확률로 넉백 강추왕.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다음 삼천 개 갑니다. 어? 고양이, 고양이.
로로야.
고양이, 고양이 잡았어요. 고양이 잡았어요. 고양이 잡고 클릭. 이번에는 분홍색이 나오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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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뭔가, 뭔가. 아, 아, 이거 좋은 거야, 나쁜 거야? 이번에는, 이번엔, 아, 이번엔 금색인데? 그래도 혹시 몰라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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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, 떴다! 어. 근데 이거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거든요? 어쨌든, 뭔가 떴으니까 기분은 좋네요. 내 후계자가 될 생각은 없나?
무슨 일이지?
제르티온.
눈을 떴더니 완벽한 후계자가 내 앞에 있잖아.
<laughs> 좋은 건가요?
너 이름은?
모르겠어요.
내 후계자가 될 생각은 없나?
어쨌든 에스에스알이 하나라도 나왔으니까 기분은 좋네요.
고대의 유물이 손에 나오셨군요.
에스알 하나. 아, 또 없네요. 그래도 에스에스알 하나 먹었습니다. 다음 삼천 개 갑니다.
어?
이번에는 고양이가 없네요. 아, 뭐 이번에는 뭐 별거 없겠죠. 그래도 혹시 모릅니다. 과연 이번에 뜨나요? 뜨나요? 아, 뭐 좋은 거야 나쁜 거야? 떴나? 아, 파란색입니다. 뭐 안 나와요. 좋은 거 안 나와요. 뭐 원래 이런 거죠. 에스알 하나? 또 뭐 역시 없네요.
어, 이번에는 에스에스알 확정입니다. 근데 이거 좋은 건지 모르잖아. 그냥 빠르게 넘기는 걸로. 그래도 금색, 아, 금색도 에스에스알이 뜨긴 뜨나 보다. 뭐 좋은 건지 모르니까 그냥 대충 넘기는 걸로. 하지만 모션은 멋있네요. 음. 공주인 나를 감히 부르다니.
공주인 나를 감히 부르다니.
누네트. 좋은 건진 몰라요.
죄.
그러면은 다음 삼천 개 갑니다. 오, 고양이! 고양이 나왔습니다. 고양이 나오면은 좋은 게 뜨더라고요. 이번엔 과연 뜨나요? 과연 과연 오, 뭔가 방금 무지갯빛. 오, 분홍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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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뭐가 나오지? 뭐죠? 이거 아티팩트인데? 아무나 낄 수 있는 거요. 누구나 낄 수 있는 거.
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.
반격의 깃발. 좋은 건가? 오, 오, 뭐야, 뭐야. 하나 또 나, 또 났어. 대박. <laughs> 와. 아, 근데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니까 뭐 이거 기분을 좋아해야 돼, 나빠해야 돼?
당신은
그냥 이런 카드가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영상이었습니다.
우리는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왔어요. 범상
뭐 또 하나 안 나오겠죠. 뭐 그냥 오, 에스에스, 아, 아까 두 개지? 맞다. 그럼 다음 영상. 이번에는 삼천 개. 삼천 개일 거예요. 아닌가? 구천 개였나? 아, 여기서 구천 개를 주는 게 있었습니다. 씨비티라서 이게 아주 막 퍼져요. 그래서 저는 열심히 뽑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음. <laughs> 이십일 일 토요일 날 했던 거고요. 구천 개 뽑기 시작합니다.
반가워요.
자, 떨리는 마음으로 눌렀을 거예요, 제가.
초월하러 오셨나요? 어?
이번에는 아, 고양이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뭐 별다른 게 좋은 게 없나요? 없네요. 어, 뭐 이번에 뭐 좋은 건지 안 나온지 모르니까. 근데 뭐 이렇게 별다른 모션이 없는 거 보니까 없는 것 같아요. 봐봐요. 또 이것도 파란색이잖아. 음, R, 에스알. 에스알은 무조건 하나 확정이니까 그냥 당연하게 나온 거예요. 다음 삼천 개 갑니다. 어, 고양이!
모로야.
와. 예, 고양이를 자꾸 누르면은 좋은 게 뜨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서 또 휘황찬란하게 무지개빛이 나오면은 에스에스알이 한, 하나는 확정인 것 같아요. 아, 안 나오네요. 근데 이거 뭐 앞에 위에 빨간색이 많네. 봐봐요, 이거 무지개빛. 분홍색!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게 나올까요?
R.
범상치 않.
뭔가 떴어요. 아, 이게 아티팩트가 뜨면은 분홍색이 뜨나봐요. 맞나?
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.
에스에스알 신성 마법사의 잔. 좋은 건지 안 좋은지는 모릅니다. 어쨌든 괜찮은 거죠. 에스에스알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좋은 거죠. 다음 삼천 개 갑니다.
어?
이번에 또 고양이가 없는 거 보니까 별다른 게 없는 거죠. 이거 보면 왠지 너의 이름은, 너의 이름은이라는 애니가 생각이 나요. 왠지 모르겠지만. 어쨌든 이번에는 과연 좋은 게 나왔을까요? 어, 무지개인데? 뭐지? 오! 아, 이게 고양이가 없어도 분홍색이 뜨네요.
우와.
이번에는 과연? 뭔가 떴어요. 불. 오, 좀, 좀 멋있네요. 검. 바깥인가? 또 길을 잃었군 하면서 마그누스, 라스, 주인공 라스가 쓰는 카드인가봐요. 카드 맞나? 아, 그랑웨폰. 어쨌든 에스에스알이 하나 나왔으니까 기분은 좋네요. 음, 나쁘지 않아요. 이 뽑는 맛이 있네요. 손맛. 다음 영상 갑니다. 이번에는 삼천 개 뽑기. 이번엔 과연 뭔가 나올까요?
어?
아, 또 고양이가 없는 거 보니까 그냥 별다른 카드가 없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래도 뽑기는 재밌네요. 이번엔 과연 뭔가 나왔을까요? 나왔을까요? 아, 이거 휘황찬란 안 하는 거 보니까 뭐 별거 없네요. 이번 뽑기는 망한 것 같습니다. 음, R, R, 어? 이거 에스에스알. 분홍색이 아니어도 좋은 게 뜨는 확률이 있나봐요.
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.
용이 된 영웅. 전체가 쓰는 거예요. 전체가 쓰는 거니까 나쁘. 우와! 하나 또 뜬 거야? 와, 이게 진짜 어, 신성 마법사의 잔 아까 뽑은 건데.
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.
어쨌든 이게 저 뽑기 왜 이렇게 잘하죠?
분명히.
아, 우와, 어쨌든 한 번에 두 개? 고양이도 없었고 분홍색도 없었는데 한 번에 두 개. 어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깜짝 놀랐네. 와, 아무튼 다음 영상 가겠습니다. 이번에도 삼천 개 뽑기입니다.
어서 와요.
과연 이번에도 좋은 게 나올까요?
소원을 들어보셨나요?
뽑나요? 오, 고양이! 어, 고양이 좀 귀엽지 않아요?
멀어요.
고양이를 잡고 클릭을 하면은 여기서 또 휘황찬란하게 뭔가가 나오겠죠.
왠지 무지갯빛 나올 것 같지 않아요? 무지갯빛? 오, 무지갯빛! <laughs> 아, 이건 무조건이죠. 이거는 무조건 에스에스알 하나 나옵니다.
고대의 유물이 손에 넣으셨군요.
에스알
얼마나 성장할지 기대되네요.
다음엔 뭐가 나올까요?
고대의 유물이 손에 넣으셨군요.
에스알 이번엔 떴습니다. 역시 아티팩트 전체가 쓸 수 있는 거.
영혼의 소리에 큰 힘이 느껴져요.
세티아의 여명. 근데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니까 아 이게 어떤 리액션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길.
그래도 이렇게 삼만 개 뽑기를 해봤는데요. 아, 역시 어떤 게임이든 뽑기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이 게임 뽑기는 재밌네요. 이렇게 그랑사가 삼만 개 뽑기를 해봤는데요. 어, 이 뽑는 재미가 아주 쏠쏠했습니다. 게임 나오면 한번 해보려고요. 그럼 핑코였습니다.